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일본에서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냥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시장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진짜 중요한 신호입니다. 도쿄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대형 게임 개발사 구미, 이 회사가 리플을 중심으로 한 블록체인 전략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단순히 우리도 암호화폐 해볼게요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명확한 자본 배치와 장기 계획이 깔린 실행 중심의 전략이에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이 뉴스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기업이 암호화폐를 투기가 아닌 비즈니스 전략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것. 이건 시장 전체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회사는 현재 리플을 인수하고 staking 전략을 개발하며 부채를 줄이고 리플 생태계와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자금을 조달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트렌드 추종이 아니에요. 이사회 차원에서 논의되고 정밀한 재무 분석까지 거친 기업 전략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투자 규모입니다. 구미는 리플에 이십오억 엔, 미화로 약 천칠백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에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테슬라처럼 거대한 규모는 아니지만 구미 같은 중견 게임사로서는 매우 의미 있는 투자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걸 한 번에 다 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번 인수는 오 개월에 걸쳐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요. 왜 단계를 나눴을까요? 이건 단순한 이유가 아닙니다. 가격 리스크를 관리하고 내부 프로세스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점검하며 시장 상황에 따라 전략을 조정할 수 있도록 설계된 똑똑한 접근법이에요. 한꺼번에 투자하면 변동성 리스크가 커지지만 여러 달에 걸쳐 분산 매수하면 기업 차원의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이 됩니다. 이게 바로 성숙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구미는 이중 자산 전략, 즉 비트코인과 리플을 병행하는 구조를 택했어요. 비트코인은 가치 안정성과 장기 수익, 리플은 금융 유틸리티와 블록체인 매출 성장을 위한 선택입니다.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고 각 자산의 특성에 맞게 전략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분리한 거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서 다른 알트코인보다 안정적인 장기 가치 저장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반면 리플은 국가 간 결제라는 실질적 use case를 지닌 자산이에요. 즉 단순 투기가 아닌 실질적 비즈니스 확장 수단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리플일까요? 이더리움도 있고 솔라나도 있는데요. 답은 명확합니다. 리플은 국가 간 결제 인프라의 핵심입니다. 특히 송금 서비스와 유동성 공급 분야에서요. 이건 비트코인과 완전히 다른 실사용 기반을 가진 자산이에요. 단순한 투기용 코인이 아니라 실제 금융 네트워크에 통합될 수 있는 토큰이죠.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여러 금융기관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이 가능하거든요. 구미 입장에서는 이 리플 생태계가 실제 금융 비즈니스에 접목될 현실적인 가능성을 본 거예요. 특히 구미는 다국적 게임 사업을 운영하기 때문에 국제 결제 효율성은 회사의 경쟁력과 직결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구미는 일본 최대 금융그룹 중 하나인 SBI 홀딩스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SBI 홀딩스는 리플의 전략적 파트너이기도 하죠. SBI 홀딩스는 아시아 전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금융기업 중 하나입니다. 즉, 이번 결정은 단순히 게임 회사의 투자라기보다 일본 대기업 생태계 전체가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일본은 암호화폐 규제가 세계에서 가장 명확하고 선진적인 나라 중 하나예요.
법적 프레임워크가 확립되어 있고 금융기관과 정부가 블록체인 혁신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미의 이번 행보는 안정된 제도적 환경 안에서 실행되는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발표 직후 구미의 주가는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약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나온 아주 긍정적인 반응이죠. 시장은 이걸 도박이 아니라 똑똑한 분산 투자 전략으로 해석했습니다. 투자자들은 구미 경영진이 장기 비전과 디지털 경제 전환을 준비하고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육 퍼센트 상승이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도쿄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대기업이 단 하루 만에 단 하나의 발표로 이렇게 움직였다는 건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 모든 게 리플 시장과 암호화폐 산업 전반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건 정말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제 대형기관들이 암호화폐를 단기 투기가 아닌 장기 재무 전략의 일부로 보고 있다는 것. 이건 시장의 신뢰와 채택을 이끄는 결정적 전환점이에요. 이렇게 명확한 전략을 가진 기관이 움직이면 다른 기관들도 뒤따라옵니다. 이건 연쇄 반응처럼 시장 전체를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건 더 이상 실험이 아니라 암호화폐가 금융지형의 정식 일부로 편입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이미 투자 중인 분들에겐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라는 확신이 될 거예요. 아직 망설이는 분들에겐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가 됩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최근 며칠간 리플 시장에서는 뚜렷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무대 뒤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주의 깊은 분들은 이미 이 큰 변화를 감지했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펀더멘털이 한 지점으로 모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가장 중요한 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양측이 상호항소를 취하하기로 합의했죠. 즉, 리플은 이제 규제 명확성을 확보했습니다. 시장의 발목을 잡던 최대의 불확실성이 제거된 거예요. 거의 오 년간 이어진 싸움의 종결. 그 의미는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어진 소식은 더 충격적입니다. 블룸버그 선임 이티에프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가 리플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고 밝혔어요. 구십 퍼센트도 구십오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 이건 업계에서 전례 없는 자신감입니다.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 상장 기준을 완화하면서 승인 절차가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일부 상품은 승인 후 며칠 안에 출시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비트와이즈, 트웬티원 셰어스 같은 대형 기관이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 중이에요. 출시 예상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서 사 분기. 하지만 일부 소식통은 몇 주 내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 기관들이 얼마나 빠르게 몰려들었는지 기억하시죠? 리플 이티에프 역시 같은 문을 여는 또 하나의 역사적 순간이 될 겁니다. 다만 이번엔 내러티브가 다릅니다. 실용성과 글로벌 결제 인프라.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협력 중입니다. 삼 초에서 오 초 안에 송금이 완료되는 시스템. 비용은 기존보다 훨씬 저렴하죠. 이제 규제 명확성이 확보된 만큼 기관 채택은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on-chain 데이터에서도 고래 축적 패턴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늘었지만 가격은 통제된 범위에 머물러 있어요. 이건 대규모 돌파 전에 전형적인 신호예요. 스마트 머니는 발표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티에프 모멘텀과 강세장이 맞물릴 경우 리플 목표가를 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봐도 현재 레벨에서의 상승 잠재력은 상당합니다. 거시경제 환경도 좋습니다. 미국의 규제 명확화, 기관 자금 유입, 디지털 자산 확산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이제 가장 위험한 건 이티에프가 실제로 출시되고 언론이 보도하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늦을 수 있어요. 공식 발표 몇 주 전부터 가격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출시 당일 급등 후에는 큰 변동성이 따라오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상세한 타임라인, 핵심 레벨, 리스크 관리 전략, 이건 개인적으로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전체 로드맵과 주요 milestone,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 맞는 진입 청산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기회가 아닙니다. 시장의 방향이 바뀌는 바로 그 순간이에요. 암호화폐 투자에서 타이밍은 전부입니다. 적절한 시점에 올바른 정보를 갖는 것, 그게 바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차이입니다. 지금은 규제 명확성, 이티에프 승인, 강세장 모멘텀이 한 곳에 모여있는 다시 오기 힘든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만나요.